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제품 프로모션에 대해 보다 상세하게 알려주세요 였습니다. 자, 뉴스킨몰을 통해서 관련 내용이 공지가 되었는데요. TRGO 제품들은요, 모두 한 박스 열다섯 포입으로 개별 포장되어 있고요. 칠월 이십삼일 출시 이벤트에서는요, pre-workout 플러스 세 박스, post workout 플러스 초콜릿 맛 두 박스, 또 바닐라 맛 한 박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패키지 단위로 판매가 될 예정입니다. 또 가격은요, 삼십오만 칠천 원에 설정이 되었습니다. 단 대상은 브랜드 representative 이상 핀 title이고요. Account당 쿠폰 다섯 장을 제공해 드릴 예정이고요. 양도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뉴스킨몰 피씨와 모바일을 통해서 칠월 이십삼일 오전 열 시부터 구매가 가능하고요. 이벤트 패키지 구매 시 프로틴 파우더 피엑스 한 박스를 증정해 드릴 예정입니다. 다만 재고 소진 시에 이벤트는 조기 종료될 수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질문입니다. Post workout 플러스 티알나인티 쉐이크 프로틴 파우더 피엑스의 차이점을 알려주세요 입니다. 가장 많이 질의해 주셨던 질문이에요. 오늘 특별히 직접 제품 개발에 참여하시고 제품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계시는 본사 과학자분을 어렵게 모셨는데요. 한번 불러볼까요? 셸리 나와주세요.
Hi, sales leaders of Nu Skin Korea and customers. I'm Shelly Hester, Senior Scientist for Pharmanex. T R ninety Shake is a product that you can take to get vitamin, mineral, and plant-based protein and dietary fiber that you might need when you're trying to control weight. T R ninety Shake can serve as a meal replacement. Protein powder P X contains plant-based protein from soybean, rice, and oats, and it can help you get protein that you need when you're trying to control weight. On the other hand, T R Go Post-Workout Plus contains animal protein, whey protein, and casein protein, which means that it helps you to get post-workout protein that makes up your muscle. Therefore, if you're simply trying to manage your body weight, it is better to take Protein Powder P X or T R ninety Shake to have plant-based protein and reduce your calorie intake. If you are trying to get protein that builds your muscle after working out, it is recommended to take T R Go Post-Workout Plus. Moreover, T R Go Post-Workout Plus, T R ninety Shake, and Protein Powder P X respectively contain twenty grams, fifteen grams, and ten grams of protein per pouch. According to the Ministry of Food and Drug Safety in Korea, there is no upper bound on the daily intake of protein. It says twelve grams or more.
Therefore, you can take these products in combination by considering personal health, physique, purpose of intake, and exercise level. For instance, you can take T R ninety product to manage your weight, take one pouch of Post-Workout Plus to get post-workout protein in the afternoon, and then have T R ninety shake for dinner.
네, 오늘 셸리가 특별히 출연을 해주셨는데요. 자세한 답변 감사합니다. 또 추가적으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세 제품의 성분 비교를 준비했습니다. TRGO 포스트 워크아웃 플러스에는요, 단백질이 이십 그램 함유되어 있고요. 티알나인티 쉐이크에는 한 포당 단백질이 십오 그램 있습니다. 또 프로틴 파우더 피엑스는 한 포당 단백질이 십 그램 함유되어 있는데요. 그 이외의 차이점으로는 티알고에는요, 글루코사민, 비타민 D, 항산화 비타민이 있고 티알나인티 쉐이크에는요, 식이섬유소, 십이 종의 비타민과 사 종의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 후에 단백질을 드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TRGO 포스트 워크아웃 플러스를 드시고요. 체중 조절을 하고 싶어, 그럼 밥상에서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티알나인티 쉐이크나 프로틴 파우더 피엑스를 드시면 됩니다. 또 식사 대용으로는요, 티알나인티 쉐이크가 적합하고요. 식사 시에 다른 영양소는 괜찮은데 단백질이 부족한 경우에는 예를 들면은 점심에 나물 반찬만 드신 경우가 있겠죠. 이 경우에는 프로틴 파우더 피엑스로 부족한 단백질을 보충하시면 좋습니다. 특히 단백질 필요량은요, 개인별 건강 상태나 운동 강도, 운동량 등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문헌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건강한 일반인의 경우에 하루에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 그램 정도의 단백질 섭취를 권장하고 있고요. 또 운동을 전문적으로 하는 분들의 경우에는요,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에서 이 그램의 섭취가 권장되는데요. 운동의 목표나 강도, 개인의 몸 상태 등에 따라서 더 높거나 낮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문적으로 운동을 하지는 않지만 퇴근 후에 틈틈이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요, 체중당 일 그램 섭취를 권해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인 건강한 성인 여성은요, 하루에 육십 그램의 단백질 섭취가 가능하고요. 팔십 킬로그램인 건강한 성인 남성은요, 팔십 그램 섭취가 가능하겠죠? 그리고 식단을 통한 단백질 섭취 시에는요, 계란, 두부, 저지방 우유, 닭가슴살, 생선 등 살코기 위주로 건강하게 섭취하시고, 식단에서 단백질이 부족한 경우 혹은 식사를 할 시간이 없는 경우에는요, 건강기능식품으로 부족한 단백질을 보충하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질문입니다. 어떤 경우에 TRGO 포스트 워크아웃 플러스와 티알나인티 쉐이크를 같이 섭취해도 되나요? 였습니다. 이 두 제품은요, 성분과 목적 등의 차이가 있으므로 개인 섭취 목적에 맞게 적절한 제품을 선택해서 드시면 되고요. 또 상황에 따라서 병용 섭취도 가능합니다. 체중 조절 중인 주 한 이에서 삼 회 정도 운동을 하시는 육십 킬로그램 정도 직장 여성의 사례를 한번 들어볼까요? 체중 일 킬로그램당 단백질 섭취량 일 그램으로 설정할 시에요. 일 일 섭취하는 단백질 양은 총 육십 그램, 즉 한 끼에 이십 그램입니다. 아침에 티알나인티 쉐이크를 섭취하고 점심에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으로 구성된 일반적인 식사를 하시고 또 퇴근 후에 저녁 식사를 하지 않고 바로 운동을 하는 경우에 운동 후에 삼십 분 이내에 포스트 워크아웃 플러스를 드시면 됩니다. 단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요, 단백질은 한 끼에 다 몰아먹기보다는 세 끼에 균등하게 나눠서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에 포스트 워크아웃 플러스로 이미 단백질을 이십 그램 섭취하셨으니 저녁 식사에서는 단백질 식품을 가볍게 드시면 됩니다. 저녁에 포스트 워크아웃 플러스 드시고 집에 가서 삼겹살이나 족발을 먹지 말라는 이야기겠죠? 다음은 네 번째 질문입니다. 관절 건강을 위해서 티알고와 함께 카트리지 포뮬러를 섭취해도 되나요? 였습니다. 식약처 건강기능식품 공전에 따르면요, 글루코사민 일 일 섭취 권장량은요, 글루코사민과 N아세틸 글루코사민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둘 중 한 가지를 선택해서 섭취 권장량만큼 드시면 됩니다. 일 일 섭취 권장량은요, 글루코사민 염산염은 일 점 오에서 이 그램이고요. N아세틸 글루코사민은 영 점 오에서 일 그램입니다. 포스트 워크아웃 플러스에 글루코사민 염산염이 일 점 오 그램 함유되어 있고요. 또 카트리지 포뮬러 두 캡슐에 N아세틸 글루코사민이 오백 밀리그램이 있고 카트리지 포뮬러 일 일 섭취량이죠. 즉 네 캡슐에는 N아세틸 글루코사민이 총 일 그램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일반인들은요, 티알고를 드시는 날 카트리지 포뮬러를 함께 드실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 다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틀에 한 번씩 티알고를 섭취하거든요. 그래서 TRGO 포스트 워크아웃 플러스를 매일 드시지 않는 경우에는요, 섭취하시지 않는 날은 카트리지 포뮬러를 별도로 드시면 됩니다. 다음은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티알고와 함께 섭취하면 좋은 제품에는 뭐가 있나요? 였는데요. 이번에도 한번 본사 과학자분을 불러볼까요?
The human body goes through metabolic change after exercising. This includes producing and supplying more energy than usual. In this process, micronutrients are required for energy production and metabolism of carbohydrate, protein, and fat. They are needed to produce energy when there is increased level of activity. Therefore, it is recommended to maintain a balanced diet. If that is not enough, you can get more micronutrients by taking multivitamin minerals such as LifePak, Youthspan three, or Overdrive.
자, 정리하면은요, 에너지 생성이 필요한 활동 시에 많은 에너지 생산과 공급이 필요하므로 에너지 생성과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대사에 필요한 미량 영양소를 골고루 드시는 것이 좋고요. 종합 비타민 미네랄 제품을 통해서 미량 영양소를 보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질문입니다. 프리 워크아웃 플러스에 함유된 카페인은 안전한가요? 였습니다. 이 질문에 쉘리가 할 말이 많다고 하는데요. 한번 불러볼까요?
The scientists of our company carried out safety review to develop Pre-Workout Plus, and each pouch of Pre-Workout Plus contains fifty milligrams of caffeine from guarana extract. According to the Ministry of Food and Drug Safety in Korea, the recommended maximum daily intake of caffeine is four hundred milligrams or less for adults, three hundred milligrams or less for pregnant women, and two point five milligrams per kilogram of body weight for children and adolescents. You need to take eight pouches of Pre-Workout Plus to exceed the recommended maximum daily intake for adults. Therefore, it is recommended to take the proper amount by referring to the information that we talked about above.
정리하면은요, 프리 워크아웃 플러스에는 카페인이 오십 밀리그램 함유되어 있고, 카페인은 식품의약품 안전처 카페인 일 일 섭취 권고량인 사백 밀리그램 이내에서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최대 일 일 섭취 권고량은요, 일반적으로 건강한 사람이 섭취 시에 부작용이 없을 것으로 예상하는 하루 섭취량입니다. 따라서 상기 권고 기준에 따라서 적절히 섭취하면은요, 안전하고요. 평소에 군것질 삼아 드시는 음료나 초콜릿, 과자 등 식생활에 숨어있는 카페인에 관심을 기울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TRGO 일 편에서 가장 많이 궁금해하셨던 내용을 위주로 에프에이큐 탑 식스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그 이외에도 소수의 다양한 질의사항들이 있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퀴즈를 만들어 봤는데요. 한번 다 같이 풀어보실까요? 채팅창에 오엑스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가볼까요? 첫 번째 퀴즈입니다. 부모님, 어르신들이 포스트 워크아웃 플러스를 섭취해도 될까요? 한번 맞춰보실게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채팅창에 오엑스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정답은 오입니다. 단백질은요, 근육, 결합조직 등의 구성 성분이 됩니다. 따라서 건강한 일반 성인이라면은요, 기본적으로 단백질이 풍부한 식사를 하시되 입맛이 없거나 소화 능력이 없거나 좀 귀찮아서 잘 챙겨 드시지 못하는 경우에는요, 굶으시는 것보다는 단백질 보충제라도 별도로 챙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단 일 일 섭취 권장량 범위 안에서 드시면 되고요. 참고로 한국인 영양소 섭취 기준에 따른 건강한 일반 오십 세에서 육십사 세 성인 남녀의 단백질 권장 섭취량은요, 남성이 육십 그램, 여성이 오십 그램입니다. 또 뼈나 관절 걱정하시는 어르신들 계시는데요. 연골의 구성 성분인 글루코사민과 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비타민 D가 주원료로 함유되어 있으므로 뼈나 관절 건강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추가로 아이들이 섭취해도 좋을지 많은 분들이 또 질의해 주시는데요. 포스트 워크아웃 플러스에 함유된 단백질은 안전한 성분이지만 본 제품은 일반 성인을 타깃으로 개발되었기 때문에 어린이들의 섭취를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자, 두 번째 퀴즈입니다. 함께 풀어보실까요? 포스트 워크아웃 플러스에는 농축 유청 단백질이 사용됐다. 하나, 둘, 셋 하면은 채팅창에 오엑스를 입력해 주세요. 하나, 둘, 셋. 정답은 오입니다. 단백질 종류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유청 단백질의 종류에는요, 더블유피씨, 더블유피아이, 더블유피에이치가 있습니다. 목적에 맞게 선택해서 드시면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더블유피씨는요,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단백질로 구성이 되어 있고 지방, 탄수화물 등의 다른 영양소가 골고루 함유되어 있습니다.
더블유피아이는요, 더블유피씨에서 유당을 제거 분리해서 만드는데요. 더블유피씨에 비해서 지방, 탄수화물 등 유익한 영양소가 부족합니다. 또 더블유피아이를 한 번 더 가수분해한 유청 단백질이 더블유피에이치입니다. 따라서 탄수화물 함량이 매우 적고 단백질을 섭취하고자 하시는 분은요, 더블유피아이를 섭취하시는 것이 좋고요. 운동 후에 근육의 구성 성분이 되는 단백질과 함께 에너지원인 탄수화물을 동시에 섭취하기 위해서는요, 더블유피씨가 적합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세 번째 퀴즈입니다. 티알고를 섭취하는 경우 비타민 디 구미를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다. 하나, 둘, 셋 하면 채팅창에 오엑스를 입력해 주세요. 하나, 둘, 셋. 정답은 X입니다. 또 그 이유를 소개해 드릴게요. Pre-workout Plus의 비타민 D가 오백 아이유, Post Workout Plus에는 천 아이유, 이렇게 해서 티알고에는 비타민 D가 총 천오백 아이유 함유되어 있습니다. 한국영양학회에 따르면요, 비타민 D의 상한 섭취량은요, 일일 사천 아이유입니다. 상한 섭취량은 인체 건강에 유해한 영향이 나타나지 않은 최대 섭취 수준입니다. 따라서 개인의 건강 상태, 식사 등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건강한 일반 성인의 경우에 TRGO 제품을 드실 때요, 비타민 D 구미 두 개까지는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TRGO 제품에 대해서 궁금해하셨던 것들을 모아서 큐 앤 에이 형태로 함께 풀어봤습니다. 궁금증이 풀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가오는 칠월 이십삼일 이벤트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올 여름도 티알고와 함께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